11월 10일부터 수성이 역행을 시작했습니다. 수성 역행기의 특징과 개운 액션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수성에 대한 특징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갈게요. 수성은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생각, 정보, 말, 학습, 배움, 사람들과의 교류, 이동, 단거리 이동, 여행 등을 포함하고요. 그리고 기기와 교통수단 등을 테마로 합니다. 순행을 할 때는 어떠한 막힘이나 정체 없이 순조롭게 의도가 진행된다라고 하는데요. 역행을 하게 되면 그 반대의 현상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역행이라는 거는 실제로 천체가 뒤로 간다라는 이야기보다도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을 나타내고요. 움직임의 정체, 지연, 생각을 재고할 일들, 재시작, 그리고 과거 회상 등을 나타냅니다. 사실 수성하면은 우리의 생활이나 업무 부분에서 밀접한 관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그 어떤 천체보다도 수성이 역행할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정말 트러블이 있었다. 여행 가려고 했는데 계획이 변경됐다. 지연됐다. 교통수단도 평소보다 막히더라. 좀 이런 후기들이 많이 있었고, 소통을 상징하면서 과거와도 인연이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옛날에 연락을 했다가 끊겼던 지인이나 구남친, <laughs> 전남친, 옛 연인의 연락을 받는 분들이 종종 있다. 이렇게 후기를 많이 남겨주셨거든요. 그리고 저도 실제로 경험한 적이 있었고요. 수성적인 테마에서 지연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말의 오해나 정보의 엇갈림, 정보를 실수하는 일도 있을 수 있고 계획이 변경되거나 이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을 할 때는 충분한 설명이 당연히 필요하겠죠. 너무 단답으로 말을 하면은 상대가 오해할 수 있어서 충분히 이야기를 해주시고요. 정보도 여러 번 체크하고 꼼꼼하게 확인하고서 보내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또 교통 부분에서도 지연이나 트러블도 예상이 돼요. 기기도 갑자기 고장날 수 있고요. 이때 당황해 하시거나 너무 화가 난다 <laughs> 이렇게 대처하시기보다는 유연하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 더 일찍 나가는 거. 그러니까 수성 역행 기간에는 내가 마음을 여유 있게 좀 생각하면서 유연하게 대처를 하고, 또 미리 내가 이렇게 사전에 준비를 하고 있으면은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의 혼란을 느낄 수 있는 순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거조차도 우주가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뭔가 메시지를 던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이 시기가 끝난 이후에 내가 무엇을 더 중요시해야 하고 어떤 길로 나아가야 할지 그런 것들을 좀 재발견할 수 있는 또 의미 있는 시간대이기도 합니다. 상황의 결과에 집착을 하지 마시고요. 유연하게 바라보시고 그 과정 안에서 내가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는 그 즐거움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 과정의 재미에 좀 집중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완벽주의 NG. Step by step으로 풀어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한 특징 말씀을 드리고 갈게요. 이번에 수성 역행기는 두 성좌를 이으면서 일어납니다. 먼저 전반부에는 사수자리에서 수성 역행, 19일부터는 전갈자리로 돌아가서 수성 역행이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이때와 이때가 조금 무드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 부분 좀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사수자리의 원소 특징을 생각을 해볼게요. 사수자리는 불성좌죠. 그리고 전갈자리는 물성좌입니다. 사주 공부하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불의 기운은 열정과 활력, 그리고 표현과 발산력, 행동력을 나타내고요. 수의 기운은 공감하고 수용하고 배려하고 세상을 정화하고 이런 기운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큰 틀에서 본다면 11월 19일까지는 내가 뭔가 행동하고 발산하고 표현하고 도전하려는 테마에서 다시 생각해야 되는 일들이 일어나겠죠. 내가 다시 생각하거나 아니면 외부의 작용으로 인해서 그걸 재고해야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11월 19일부터 11월 30일까지는 감정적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좀 더 생각해 볼 일들이 있을 거예요. 아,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좋아하는구나. 내가 사실 마음 안에 이런 아픔이 있었구나. 아니면 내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 안에서 어쩌면 이런 감정이 걸림돌이 되고 있었구나. 이렇게 내 마음을 재점검하고 과거를 회상하면서 가장 이로운 감정 형태가 무엇인지 생각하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수자리 특징하면 해외여행, 먼 거리 이동, 자기신념, 세계관, 가치관, 미지의 세계에 대한 도전, 고등교육, 공부 등을 나타내는데요. 이러한 테마에서도 재시작을 한다거나 한 번 더 재점검하거나 어떤 분들은 또 지연을 느낄 수도 있어요. 정체감이 좀 찾아올 수도 있다. 뭔가 계획을 변경하는 분들도 있겠죠. 아, A보다는 B의 방법이 좋겠다. A의 여행지보다는 B의 여행지, 아니면 날짜가 이때가 아니라 2달 뒤로 바꿔야 되겠다라든가 어떠한 수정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시기는 내가 옳다, 내가 생각했던 거에서 뭔가 그게 맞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우주의 조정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집을 부리는 것보단 유연하게 흐름을 따라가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것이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실 사수자리에 수성이 있다는 것은 조금 불편한 자리이기도 해요. 수성이 쌍둥이 자리의 지배성인데 좀 사수자리의 방이 자신의 에너지를 발산하는데 좋은 상태는 아니거든요. 때문에 뭔가 표현하는 게 내가 생각하는 대로 잘 나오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초조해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아까도 얘기했었죠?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 다만 내가 최대한 실수를 줄이려면, 상대와의 트러블을 줄이려면 충분히 설명하려는 그런 배려와 노력이 반드시 진심이 전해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사수자리는 열정과 호기심의 별자리입니다. 과거에 해보고 싶었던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열정이 부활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는 내가 포기했던 일, 자신 없어 하고 내려놓았던 일들을 재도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나의 학업이나 직업, 일 이런 부분에 호기심과 열정이 되살아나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경우에 따라서는 과거의 사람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해한다거나 만나보고 싶은 사람, 만나고 싶었던 사람, 또는 내가 가고 싶었던 여행지, 장소, 이러한 사람과 물질 그리고 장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열정을 떠올리는 그런 분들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내가 지금은 충동적으로 움직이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은 그래도 내가 이 시즌에 생각났던 것들을 좀 메모해 보시고 이후에 어떻게 행동으로 연결해 갈지 고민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 주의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사수자리에 수성만 있는 게 아니고요. 화성도 있어요. 수성과 화성. 화성은 엄청난 그 열정과 행동력의 별이고 지금 이렇게 같이 있는 타이밍이라서 아까 말의 오해도 조심하시라고 했지만 내가 막 충동적으로 말을 한 게 나중에 좀 다툼의 불씨나 논쟁의 불씨가 될 수 있으니 그래서 이 시기에는 좀 평소보다 신중하게 말하고 움직이는 게 베스트가 되지 않을까. 전갈자리로 수성이 돌아가는 날짜는 11월 19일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이때 기간에는 전갈자리의 테마를 또 다시 한번 재고할 일들이 있을 거예요. 전갈자리의 특징에는 심기일전, 깊이 있는 테마, 좋아하는 일, 좋아하는 사람, 과거를 부활시키다, 진심, 본심, 심리적인 부분, 비밀 등을 나타냅니다. 때문에 이러한 테마에서 지연이나 정체가 있을 수 있고 또는 재시작을 한다거나 다시 열정에 불이 붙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숨겨져 있던 감정이 떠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심리적인 부분 해당된다고 했었잖아요. 또 물사인이고요. 과거에 또 좋아했던 활동, 내가 좋아했던 사람, 그러한 마음들이 수면 위에 드러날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그때의 기억이 나에게 어떤 감정을 주었는지 떠오르게 될 거예요. 그게 사랑일 수도 있고 미움의 감정일 수도 있고 감사하는 마음이나 슬픔이나 그 어떤 감정이든 모두 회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기간에 깊게 느끼게 되실 것 같아요. 과거에 내 감정과 엮여있던 사람들도 떠올리게 될 수 있잖아요. 그리고 과거를 부활시킨다라는 의미도 강하게 담고 있는 성좌라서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어쩌면 이 시기가 가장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꼭 재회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연락을 해본다거나 옛사람의 소식을 듣게 된다거나 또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게 된다거나 그리고 사랑 측면이 아니더라도 과거에 함께 뜻을 같이 했던 사람이 뭔가 제안을 해올 수도 있고 나에게 안부 인사를 해올 수도 있겠죠. 어쨌든 감정적으로 많은 분들이 과거를 되돌아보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들이 가장 예상되는 타이밍이지 않을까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 여러분. 사수자리 수성 역행기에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내가 감정을 정리하면서 되돌아볼 때 아, 그 사람이 있었지라고 추억하는 흐름이 조금 더 기운적으로 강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서 조금 더 추가적인 부분 말씀을 드리자면 전갈자리로 수성이 이동하는 11월 19일부터 좀 며칠 동안이거든요. 한 3, 4일 정도 역행하면서 황소자리로 들어간 천왕성과 180도로 대립을 해요. 이게 꼭 나쁘다는 건 아닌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갑작스럽게 예상하지 못한 누군가의 연락을 받는다거나 누군가의 제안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이디어가 떠오른다거나 아, 나는 이 길로 가야 되는구나 깨달음을 얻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되게 갑자기 내려올 거예요. 아, 이거야 라는 듯한 번개처럼 내려오는 좀 그런 깨달음에 좀 가깝지 않을까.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다만 역시나 대립이기 때문에 어쩌면 이때 감정적으로 막 과거를 너무 내 감정을 막 되살리다 보니까 그러한 감정에 기반하여 발신하는 것들이 예상하지 못한 트러블이나 싸움이 될 수도 있어요. 때문에 이 시기는 여러분 11월 19일부터 3, 4일 정도는 내 감정이 약간 불안정할 수 있는 구간이니 말을 하실 때는 조금 더 제3자의 입장으로 나를 관찰하면서 이 말을 전했을 때 상대하고 내가 괜찮을까라는 걸 객관적으로 판단하면서 말하는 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 조금 더 신중하게 일을 진행하실 때 의식하시면 어떨까 생각해요. 가까운 사람끼리도 한번 감정의 골이 깊어지면 회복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의식하시면서 제3자의 입장으로 내가 지금 말하는 게 맞는 것인가 다시 한번 점검하고 말하고 그렇게 하신다면 잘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면은 역시나 아이디어가 내려올 수 있는 타이밍이니까요. 이때는 생각나는 것들은 또 기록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죠. 연락이 갑자기 들어왔다라고 한다면은 그게 나에게 어떠한 기회가 될 수도 있겠고요. 방금 말씀드린 이 시기에 어쩌면 교통이나 기기적인 트러블이 조금 더 발생하기 쉽고 내가 생각했던 계획이 좀 변경되는 일들도 예상되거든요. 역시나 그래서 이 시기는 말을 할 때도 우리가 좀 객관적으로 가야 되지만 어떤 상황에도 좀 유연하게 받아들이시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유연한 태도. 이번 수성 역행기는 시작하는 기점과 그리고 19일 그 전후 며칠 동안이 좀 가장 빡센 기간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이 시기를 지나면 한 11월 23일부터 이 이후부터는 좀 잔잔하게 흘러가는 구간에 진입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11월 23일, 24일, 25일, 25일 조금 더 지나서까지도 수성하고 금성이 이렇게 같이 만나거든요. 전갈자리에서 만납니다. 금성은 관계의 별이기도 하고 사랑의 별이잖아요. 그리고 또 지금 물사인에서의 만남이기 때문에 내 마음이 지금 역행에 있어도, 지금 생각이 역행을 하고 있어도 이렇게 금성이 조화를 주면서 마음이 한결 좀 편안해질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유연하고 좀 여유 있는 태도도 나올 것 같고요. 마음이 릴렉스 되는 타이밍이 23일 이후부터 찾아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약 2주 정도겠네요. 지금은 마음이 우왕좌왕할 수 있고 조금 답답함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중간중간에 알아차릴 수 있는 기회들, 깨달음 또는 누군가의 소식도 예상해 볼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있겠지만 그럼에도 23일을 지날 때쯤부터는 마음이 한결 나아지고 여유가 생길 거예요. 이렇게 되면 되는구나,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 이 사람과 함께하면 되는구나 라는 그런 나의 진심을 알아차릴 수 있는 타이밍이 찾아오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월말로 갈수록 이 무드가 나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감정을 되돌아보시고 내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 내가 정말 지키고 싶은 게 무엇인지 꼭 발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전갈자리에 있는 이 수성과 금성의 만남 이외에도 지금 물고기 자리에 토성과 해왕성도 있고요. 게자리에 목성도 있죠. 목성은 11월 12일에 역행을 <laughs> 시작합니다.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은 여기에 담지 않았지만 어쨌든 이러한 물사인에 있는 행성들이 함께 좋은 각도를 맺는 구간도 이제 이어지고 있으니까요. 용서할 수 없어, 인정할 수 없어, 막 이런 원망의 마음도 내려놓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이 영상에는 이번에 너무 길어질까봐 담지 않았지만 수성 역행 기간에 가장 큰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별자리는 유영궁 별자리, 쌍둥이 자리, 처녀자리, 그리고 사수자리, 물고기 자리에 해당되는데요. 이분들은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사수자리 수성 역행 기간에 많이 그런 에너지를 받게 되고요. 11월 19일부터 월말까지는 고정궁 별자리 분들이 좀 영향을 다소 많이 받게 될 것 같아요. 황소자리, 사자자리, 전갈자리, 물병자리가 해당되죠. 그리고 부차적으로 에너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성좌는 사수자리 수성 역행기간 이 전반부에는 불성좌도 간접적으로 영향권에 해당될 수 있다라고 보고요. 전갈자리 수성 역행기인 월 중순부터 말까지는 물성좌 분들도 수역기간의 에너지를 좀 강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모든 사람이 성좌 불문 해당될 수 있는 타이밍이기도 해서 여러분들 모두 지금 말씀드리는 정보 기억하셔서 긍정적으로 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럭키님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후기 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